아니, 여기 돼지감자를 사람들이 안 캐먹나 봐요. 돼지감자. 요새 살구가 한참 익어갖고 떨어지더라고요. 살구도 맛있는 살구가 있어. 그 발그스름한 색깔로 하는 살구가 맛있더라고요. 지부 쇠지부 제 눈이 좋네. 확실히 쇠집이 좋아요. 이게 심어놓은 게 줄콩 아니에요? 줄콩. 줄콩.
이거 들어가시는
지부 잘 짓네요. 저 보이는 집이 지금 걸어가는 산골 옥수수집 동생이 지은 겁니다. 오늘은 고기 잡 먹는다고 이제 쉬는 거지. 하루 쉬는데 바쁠 때는 바빠요. 예. 이거는 뭐요? 이 빨간 거.
이것도
아니요, 나무에 매달린 게 뭐나고 이게.
피자도 나 피자.
피자도? 지금 상추를 뜯으러 왔습니다. 고추랑. 왜냐하면 좀 이따 먹어야 되거든. 아주 요 집은요 요렇게 또 이쁘게 심어놨어. 예? 아주 이쁘게 심어놨어요.
상추를 먹어요.
그게 맛있던데. 그 뭐야, 겨자 상추인가 뭐라더라 이름이.
그건 없어요.
겨자, 그건 어느 집에 심어놨어? 예?
그건 없습니다.
야, 부드럽다.
몇 개만 뜯으면 되겠지.
이래 부드럽노? 저 뜯는 폼이 저래 어설퍼요, 저. 에휴.
원래 이거 살살 뜯어야 돼, 아마.
촌에 살아도요 맨날 일하러 다니고 집 짓고 이러니까 이 농사를 별로 형이 많이 짓지. 지금 이 양반은 농사를 잘 안 지.
냄새가 끝내주네. 응.
냄새 좋다고요?
완전히 냄새.
그거 한 나무에서 그럼 많이 뜯으면 안 되지.
아니, 원래 이거 많이 뜯어줘요. 예. 그래야지. 이게 지금 하면 이거 다 망가진다, 이게.
아이, 그래도 됐어, 됐어. 그 한 군데서 너무 많이 뜯지 말고 골고루 한 개씩 뜯어야지.
아니, 로메인은 못 먹겠고.
로메인이 뭐야?
이 로메인.
아, 그 겨자 상추인가 그게 맛있던데.
아니, 이게 저게 있나? 아니,
겨자 상추 누구 집에 이제 전화해갖고 빨리 물어봐야 돼.
이 집에서 갖고 왔는데.
예. 상추가 그래 색깔이 이쁘나. 그처럼
이 먹지도 않으려면 내 거 뜯으라는 거 아니야? 고기도 없는데. 에?
이따 밥 먹을 때 쌈 싸 먹어야지. 저런 나 참. 나는 고기보다 야채가 더 좋더라고요. 아유, 저게 뭐나 뭐야 저게 된장만 있으면 돼. 그래갖고 상추하고 쌈 싸 먹으니까 맛있더라고.
나는 다른 거는 잘 못 먹는데 이런 건 잘 먹어요. 상추 뭐 이런 거. 이 주인 양반이 나오는 거 아니요?
이 소리하는 건데, 지금.
소리하는 거요?
응.
에이, 설마 집을 하나 새 집을 지어줬는데 이거 까먹는다고 내쫓으려고. <laughs> 응? 됐어요. 됐어. 왜 땅바닥에 그걸 흘려?
아, 이거는 상해인가?
바가지를 하나 가져와야 되는데 기왕 와갖고.
너무 많은 거 아니야, 이거?
됐어요, 됐어. 지금 몇 사람이, 세 사람, 네 사람이 먹을 건데. 됐어요, 됐어요, 됐어요.
고추.
됐습니다.
고추.
고추는 꼭 뜯어 몇 개 있어야 돼.
저거 먹고 저기 가야 돼.
거기 뭐 고추밭이 있어요?
야, 야,
아, 이 집도 심어놓은 게 이게 두배기요, 감자가?
이거,
두배기가 맛있나 봐. 사람들이 두배기만 심네.
이건가?
아니, 두배기가 뭐 밤처럼 팍신팍신하대요, 감자가.
와, 이거 맛있겠다.
이 집은 감자 이거 팔겠다. 이게 다 뜯으면 다 캐 먹겠나?
고추 맛있게 지금. 와, 이거.
이게 고추 이름이 뭐요? 제목이?
청양.
예?
청양.
청용?
청양, 청양.
매운 거?
응.
아, 그럼 한 서너 개만 뜯어. <laughs> 나는 매운 거 잘 못 먹어. 아, 참, 다른 사람 먹어야 되지. 내가 못 먹는다고 뜯지 말라 그러면 안 되지.
아, 이거 청양이야. 이거 청열이구나. 아, 저기 청양이네. <clears throat> 이거는 빨간 고추.
예.
빨간 고추요.
김장고추, 고추장 할 때 쓸 거.
예, 저, 그래. 어? 이거는 저거네.
쭈구리.
이 쭈구리네.
반찬에 먹는 거.
아, 저 앞에 두 폭 있는 게 저기 청양인가 보다. 저 앞으로 가요.
예, 갑시다.
이거는 맞다. 저.
이 집이 저 젠양반이 청양고추를 잘 못 먹나 봐. 그러니까 그 두 포기인가 세 포기만 <laughs> 심어놨지.
아니야. 도사야, 도사.
잘 먹는다고요?
응.
근데 왜 그래 조금 심어놨어요? 다른 데도 심어놨나?
저쪽 건너에 있나?
저 강냉이 같은 저건 누구 거요?
저거는 그, 옆집. 그 집에 있으면서 뭘 다 훔쳐가도 모르겠네.
집에 있는데 돈 다 말아 나와. 그거 요 카메라 달아놨겠지. 보면 다 보이지.
다 보이고.
요즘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.
이게 청양입니다. 두 개 맞다.
아니, 근데 뭔 청양고추를 딱 두 포기를 심어놨어.
두 포기만 해도 먹는 건 충분해요. 남아, 남아.
됐어, 됐어, 됐어. 됐어, 그만 돼. 그 두 포기 그 몇 개나 달렸다고 또.
아, 엄청 달랐다니까요.
에이, 됐어, 됐어, 됐어.
한 끼 먹을 때 한 두 개만 먹으면 되는데 뭐.
치부야, 역시 새 집이 좋네. 새 집이 제 눈이 저리 좋잖아. 저 바깥에서 고기 구워 먹는 데까지 만들어놨네. 오, 고기 구워 먹는 데까지 만들어놨어요. 근데 상추가 이렇게 키가 크면 밑에를 자꾸 뜯어먹으니까 많이 안 심나 봐요.
아니에요. 상추 이제 그거는 거의 다 된 거예요. 그건 지금 심해치잖아.
다 된 거라고요?
이제 꽃 피려고 올라왔잖아.
아, 그 겨자 뭐라 하더라, 뭐 겨자 상추인가 그거를 몇 개 뜯어 먹어야 되는데, 겨자 상추인가 뭔가, 겨자 첸지 뭐 겨자 상추인지 그거 맛있더라고요.
뭐요?
매콤한 게 코에 딱 쏘는 맛이 나더라고요. 아, 이게 자두 아니에요?
나도
뭐 키가 이거를 작은 나무에 자두가 다 달렸나? 여기 없는데. 이거 겨자 창가 뭐 그거 아니에요, 이거는.
딸기, 딸기,
이게 복분자 딸기인가 보다.
산딸기.
응? 복분자.
이거 내가 모종을 내가 분양을 했습니다.
분양요?
네, 맛있어요. 아우, 아우, 아우.
비가 안 왔을 때래 이래. 비가 안 왔을 때.
맛있습니다.
많이 드시오. 저는 안 먹어요. 예. 저는 안 먹어요. 많이 드세요. 이게 비듬나물인데?
왜?
이게 비듬나물이라고.
에이, 참네. 그게 아마란스인데 뭔 소리야?
아마란스가 뭐예요?
아마란스.
하초요?
아마란스, 그거 몰라요. 아마란스 옛날에 좋다 그래가지고 한 번 또 썼잖아, 또. 그거 자잘한 씨 막 쫙 달리는 거.
아, 몰라요, 나는. 그만 따먹어. 그 남의 집 딸기를 그래 다 따먹으면 되나? 예?
내가 분양한 거라니까.
그거는 분양한 거하고 남의 집 걸 따먹는 거하고는 틀려. 일단 분양했으면 자기 게 아니란 말이고.
자주도 하나 따먹어볼까?
그거 두 개 달린
뭐 두 개 달렸어. 여기 네, 요쪽 네 개, 여덟 개 달렸어.
그 집, 이 집 애들 따먹으라고 놔둬야지. 그 콜라당 따먹으면 안 되지. 빨리 그거 찾으러 가. 겨자, 뭐, 겨자채인가, 뭐, 그거 맛있더라고. 난 그게 상추보다 그게 더 맛있더라고. 이게 피자도요? 아직 안 익었죠?
맛있어, 먹어.
예?
먹어보라고, 맛있다고.
이게 시큰하지?
아니, 맛있다고 먹어보라고.
아, 좀 이따 먹을래. 저거 물어보고. 속을까봐. 아까 먹고 뭐 시다고 내뱉는 거 내본 것 같은데. 못 믿어. <laughs> 안 돼. 사람 꾀가 있어야지. 그거 준다고 덥석 받아 먹어야 돼. <laughs> 안 돼.
그래서 그걸 어디다 심어, 저 밑에다 심어놨노?
와. 아, 그게 코 밑에 있었는데 그거 찾느라고.
이거 맞네, 이거.
이게 맛있더라고.
예.
이게 누가 심어놓은 거예요?
이거 여기,
아, 그럼 뜯어도 돼. 뜯어 먹어도 돼, 그럼.
그 누나 있잖아, 누나.
아, 그 아는 사람이겠, 아는 분이기 때문에 뜯어도 돼. 예.
두 개나 뜯어, 그래.
아니, 두 개 더 뜯어야지 맛있는 건데. 나 혼자 먹어도 그 몇 개 먹는데.
너무 많이 뜯지는 말고 몇 개 더 뜯어요. 아니, 제가 다음 만나면 얘기할게. 내가 뜯어 먹었다고.
뭐, 이 보니까 목도 안 하는구나. 예?
예?
이 집은 목도 안 해, 보면.
아, 그래도 다른 사람이 뜯어 먹잖아?
그렇지.
그건 먹고 싶어서 뜯어 먹어. 왜?
저 뜯잖아요. 이게 뭐더라, 이거. 이것도 저건데.
이거 브로콜리 아니요?
아니, 아니, 이거.
아, 이거 몇 개 더 뜯으라니.
아니, 많이 뜯었어요.
아, 겨자채 몇 개 더 뜯어. 이거 맛있더라고. 내가 좋아하는 거.
너무 많이 뜯으면 안 되는데, 이거 표시 딱 나는데.
표시가 나야 돼요. 저쪽이 저 뒤에 쪽에. 예. 뒤에 쪽. 오케이. 됐어요. 예. 이제 가서 씻어야 돼요.
씻어야지, 가지고.
요즘은 마당가에다 이걸 참 잘 해놨어요. 여기서 씻으면 되잖아.
아, 저기.
많이 담겨 있던데 다 먹었구나. 이게 상추가 저기 그 시장에서 파는 거 보니 비싸더라고.
얘는,
상추가 마트에서 파는 것도 비싸요. 이게 마트에서 파는 것도. 산골 옥수수집 동생이요.
그,
상추 씻는 도사래. 근데 왜
이거는 뒷면을 잘 봐야 돼, 뒷면.
왜서
앞면, 뒷면. 뒷면에 어떤 때는 달팽이가 붙어 있거든.
상추 이파리에 달팽이가 붙어 있어요?
그럼요. 야, 그 가들이 얼마나 좋아하는데.
오, 달팽이 사람이 먹는 거 아닌가?
아, 근데 그 조그만 거, 징그럽지.
너무 알뜰히 씹는다.
그,
좋은 맛 나는 건 다 씻겨가겠다.
이게, 그, 요 부분, 요 부분은 이제 모래 조심.
대충대충 씻어야지. 예. 뭐래?
이 집에 CCTV 다 있는데, 씨. 뭐 이러고 뭐.
아, 뭐, 컵라면 통 있다, 그 박스에. 컵라면 통. 아, 여기가, 이거, 굉장히 시원해요, 아주.
아마란스. 아마란스. 야, 갈대밭이 완전히. 나도 어렵게 많이 잡아놓나.
아유, 프로급 선수가 잡는데 좀 잡아놨겠지, 설마. 아니.